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연이 푸르게 물들어가고 청명한 하늘이 반기는 축복의 계절인 6월, 성령 강림 후 첫째 주일이자 총회 선교 주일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봄에 뿌렸던 씨앗들이 어느새 새싹을 틔우고 이제는 제 모습을 갖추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뿌려진 귀한 복음과 신앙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성장하고 더욱 굳건하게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동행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는 지난 70여 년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교회 선교, 사회 선교, 사회복지 선교, 에큐메니칼 선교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총회 직원들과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총회가 감당하는 모든 선교의 영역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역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 정치, 경제, 환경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고 어두움 후에 빛이 오듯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이 땅 위에 뿌리내리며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어둠 속 빛을 밝히는 자녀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어느덧 2022년 중순에 접어들며 엔데믹을 맞이하게 되고 교회도 새로운 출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힘쓰지 못했던 교회의 역할에 더욱 열심을 다하게 하시고 만남과 사귐, 활기가 돋는 예배를 통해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 하시어 주님의 뜻을 펼쳐나가는데 서로를 붙들며 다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치유의 주님, 다양한 이유로 마음의 불안과 걱정 가운데 신음하는 성도가 있다면 이 시간을 통해 주님께서 평안을 허락하시고 병고로 고통받는 성도가 있다면 주님께서 친히 그들 위에 임재하여 주시어 치유의 능력으로 건강을 회복해 하시고 즐거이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들의 옆을 지키는 사람들의 지친 육신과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주 하나님, 오늘 예배를 마치고 지난주 제로웨이스트 샵 설명회를 이어 아나바다 바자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이 움직임이 생명을 살리며 주님의 창조 세계를 회복시키는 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이 귀찮고 불편할 수 있지만 녹색 교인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적극 동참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입으로는 죽어가는 자연을 살리기 위해 힘쓴다고 말하지만 그동안 길들여진 소비 습관과 편함을 추구하는 마음으로 인해 현실과 타협하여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연약한 인간이지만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모든 교우가 서로를 격려하며 다 함께 자연을 살리는 일에 한 걸음씩 나아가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소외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 주변에는 개인의 성적 지향성과 장애, 외모, 돈, 가정 환경 등으로 소외된 우리의 이웃이 있습니다. 세상의 압박과 차별과 불편의 시선으로 나를 드러내지 못하고 집 밖으로 나가기 어려워 어둠 속에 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또한 세상의 압박에서 해방되기 위해 홀로 싸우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습니다. 저희에게 이처럼 소외된 이웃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어둠 속에서 그들과 동행하며 함께 빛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신현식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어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리당회장으로도 부족함 없도록 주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 맡은 바 사명을 주님의 뜻 안에서 귀하게 이루어 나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귀한 예배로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